성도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만나의 아침 새벽 기도를 기도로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시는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아침에도 주님의 귀하신 은혜를 통해 하나님의 넘치는 축복과 생명의 능력을 허락해 주신 것 감사합니다. 이 시간 생명을 주신 주님을 찬양하며 주님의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소생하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오늘 친히 주님의 음성을 발하여 주님의 말씀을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잠언 삼 장 일 절로 십 절까지 있는 말씀을 함께 말씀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언 삼 장 일 절로 십 절입니다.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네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그것이 너로 장수하여 많은 해를 누리게 하며 평강을 더하게 하리라. 인자와 진리로 내게서 떠나지 않게 하고 그것을 네 목에 매며 네 마음판에 새기라. 그리하면 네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은총과 귀중히 여김을 받으리라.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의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을 떠날지어다. 이것이 내 몸에 양약이 되어 네 골수로 윤택하게 하리라. 네 재물과 네 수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창고가 가득히 차고 네 집틀에 새 포도즙이 넘치리라.
네, 특별히 잠언 삼 장은 지혜가 복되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잠언 삼 장 일 절로 십 절에 있는 말씀을 통해 여러분들에게 깊이 와닿는 귀한 말씀은 어떤 것입니까? 네, 먼저 우리 일 절부터 이 절에 있는 말씀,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네, 본문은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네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의 이 교훈은 성령의 영감으로 주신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나의 법과 나의 명령은 하나님의 말씀, 곧 성경 말씀입니다. 그것은 개인적인 성경 읽기와 또 가정예배를 통해서 주시는 교훈, 교회에서 선포되는 선, 설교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사람이 성경 말씀 곧 하나님의 법을 잊어버리면 육신의 본성의 죄악성을 따라 욕심을 따라 세상의 풍조에 따라 행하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마귀의 시험에 유혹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법을 기억함으로써 성령의 도우심을 통해 그 법을 따라 사는 일이 필요합니다. 신명기 팔 장 일 절에는 내가 오늘날 명하는 모든 명령을 너희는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고 번성하고 여호와께서 너희 열조에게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얻으리라. 하나님은 생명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떻게 축복을 받는지를 보여주고 계십니다. 이 절에서 그리하면이라는 이 원어는 왜냐하면이라는 말로 성도가 하나님의 법을, 법을 지켜야 할 이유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장수와 평안을 허락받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너로 장수하여 많은 해를 누리게 하며 평강을 더하게 함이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시죠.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을 따라 살 때 우리는 이 땅에서 평안과 장수를 누릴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법, 생명의 법을 지킴으로 이 땅에서나 또한 영원한 삶을 보장받고 허락받는 것입니다. 장수는 모든 사람이 사실 원하는 일들입니다. 사람들은 오래 살기를 원합니다. 그것도 건강하게 오래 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보약을 먹고 운동을 하고 병원을 찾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건강과 장수의 비결은 하나님의 말씀의 법, 생명의 법 가운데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압니다. 이 뉴스타트의 삶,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생명의 원리가 아니겠습니까?
그것은 이 세상에서의 장수뿐만 아니라 영생에 이르게 하는 것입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법을 지킴으로써 또한 현재와 현재의 삶 속에서 평안을 누립니다. 평안이라는 말 속에는 심적인 평안뿐만 아니라 육신의 건강, 경제적, 환경적 안정까지도 사실 하나님께서 다 포함해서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법을 잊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사모하고 읽기를 사모하고 또 그 말씀을 성령의 인도하심 속에서 따라 사는 삶을 통해 몸과 심령의 건강과 장수를 경험하는 주님의 귀한 자녀들이 되시면 어떨까요? 오늘도 그 귀한 약속을 말씀 속에서 하고 계십니다. 삼 절로 사 절에 인자와 진리로 내게서 떠나지 않게 하고 그것을 네 목에 매며 네 마음판에 새기라. 그리하면 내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기서 인자는 인애와 자비를 얘기합니다. 자비, 친절, 사랑 등을 포함하는 것이지요. 악함과 강포는 성냄은 마귀의 속성입니다. 마귀는 거짓의 아비요 또 살인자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온유하시고 겸손하신 분입니다. 인자함이란 거기서 나오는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계명의 요지가 인애와 자비입니다. 진리는 엠에스라는 말인데요. 진실, 성실을 가리킵니다. 조금 전 언급한 것처럼 거짓은 마귀의 속성이며 진실은 하나님의 속성입니다. 본문의 말씀은 그 덕성이 우리에게서 떠나지 않도록 하고 그것을 우리의 목에 메고 우리의 마음판에 새기라고 합니다. 이것은 지난 안식일 우리가 오직 우리의 삶의 표대, 표적을 예수님께 고정할 때 가능한 것입니다. 로마서 십사 장 십팔 절로 십구 절에 이로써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는 하나님께 기뻐하심을 받으며 사람에게도 칭찬을 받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화평의 일과 서로 덕을 세우는 일을 힘쓰나니, 예수님을 섬기는 자, 예수님을 바라보는 자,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하나님에게도 기뻐하심을 받고 사람들에게도 칭찬을 받는 인애와 자비, 진리의 품성을 갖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그래서 서로와 화평케 되고 덕을 세우는 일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인자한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에베소 사 장 이 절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 서로 용납하라.
사 장 삼십이 절 서로 인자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진실한 자, 인자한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에베소서 사 장 십오 절에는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으로 하며 범사에 그에게 잘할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사 장 이십오 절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으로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라. 그렇습니다. 우리는 인자한 삶, 진실한 크리스찬의 삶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하면 내가 하나님과 하나님 앞에 은총과 귀중히 여김을 받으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은총은 호의와 사랑을 가리킵니다. 또 귀중히 여김이라는 것은 좋은 이해를 뜻합니다. 좋은 평판과 인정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사람이 악하고 거짓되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가까이 하실 수 없습니다. 그러나 사람이 인자하고 진실하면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귀한 역사 사역을 이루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인자와 진실을 삶을 통해 드러내야 할 것입니다. 모든 사람에게 자비를 베풀며 범사에 진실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과 인정이 드러나는, 인정을 받는 그런 삶을 사시게 되길 바랍니다. 오 절로 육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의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이 본문의 말씀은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되 전심으로 해야 한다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저 세상에 반 걸치고 하나님께 교회에 반 걸치는 그런 마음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전적으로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사람은 자신의 지혜와 명철, 지식과 실력, 건강과 재산을 의지하려는 마음이 사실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오직 우리가 하나님만을 전적으로 의지하기를 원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역대하 십육 장 구 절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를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하나님은 그것을 살피고 계십니다. 우리의 마음을 분산시켜서는 안 될 것입니다. 집중하는 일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인정한다는 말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주권적 섭리자로 인정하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을 주권적 섭리자로 믿는 것이 참 믿음입니다. 그것을 범사에 그렇게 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큰 일이든지 작은 일이든지 영적인 일이든지 육적 일이든지 개인적인 일이든지 단체적인 일이든지 가정이든지 교회 일이든지 국가 일이든지 우리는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해야 합니다.
거기에서 범사에 감사하는 삶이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혹 평탄케 하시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람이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면 하나님 의지하지 않으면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의 선한 지도하심을 기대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그분을 믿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우리의 삶의 장애물들을 피하게 하시고 영적으로나 육적으로나 선한 길, 유익한 길, 참된 길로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잠언 십육 장 삼 절에 너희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너희의 경영하는 것이 이루리라. 그렇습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이나 자신의 명철을 의지하지 말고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만을 의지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고 의지하는 삶, 오늘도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을 사시게 되길 바랍니다. 칠 절로 팔 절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을 떠날지어다. 이것이 네 몸에 양약이 되어 네 골수로 윤택하게 하리라. 오늘 우리가 특별히 약을 먹지 않아도 윤택하게 되고 건강하게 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우리 스스로 우리 꾀에 넘어가지 말고 우리 지혜에 갇혀있지 말고 영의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입니다. 악을 떠나는 것입니다. 잠언 십이 장 십오 절에 미련한 자는 자기 행위를 바른 줄로 여기나 지혜로운 자는 권고를 듣느니라. 남의 말을 듣지 않습니다. 어리석은 자는 다른 사람의 말을 듣지 않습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독불장군처럼 고집을 피워서 사는 사람들은 의로울 수 없습니다. 또한 잠언 팔 장 십삼 절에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악을 미워하는 것이다. 악에서 떠나는 것입니다. 십육 장 육 절에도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인하여 악에서 떠나게 되느니라. 우리는 악에서 떠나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건강을 유지하는데요. 이 땅에서의 삶의 윤택함을 얻게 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육 절에 가라사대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청종하고 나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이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하나님의 말씀의 뜻, 생명의 뜻을 따라 사는 일이 그토록 중요한 것입니다. 사람의 건강은 New Start 중에서도 Trust in God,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것입니다. 구 절로 십 절입니다. 네 재물과 네 소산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창고가 가득히 차고 네 집들의 새 포도즙이 넘치리라. 우리는 하나님을 섬길 때 우리의 몸과 마음뿐 아니라 우리의 재물 또 우리의 돈, 재산으로 하나님을 섬겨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모든 것이 실상 그분의 소유고 그분이 주인이시고 우리는 청지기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여기 내 소산물이라는 원문은 내 모든 소산물이라는 뜻입니다. 소산물이라고 하는 것은 소산 수입을 뜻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소득과 수입의 첫 열매, 즉 가장 좋은 부분을 하나님께 드려야 할 것입니다. 십일조의 정신, 또한 감사헌금, 헌금의 정신, 바로 그것이 그렇습니다. 그리하면 내 창고가 가득히 차고 내 포도즙들의 새 포도즙이 넘치리라고 말씀하십니다. 물, 물질로도 하나님을 공경치 않는 것은 죄를 짓는 일이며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진정한 축복을 누릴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선지자 학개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이 성전 건축에 무관심하고 자기들의 호화로운, 호화로운 집에 거주하는 것을 경자하시며 그들의 물질 생활에 어려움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에게 풍성함을 주신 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주신 것은 위탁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 교회를 섬기는 일, 또 세상에 많은 어려운 사람들을 돕는 일에 우리의 그 귀한 재정들을, 재물들을 허락하신 것입니다. 또한 선지자 말라기를 통해서 십일조와 헌물이 하나님의 것이며 이스라엘 온 나라가 하나님의 것을 도적질하였으므로 거기에 대한 응당한 대가를 받았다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것을 분명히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에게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은혜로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이기심을 빼어버리기 위해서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를 유지하시기 위하여 십일조도 또 헌금도 요청하시는 것입니다. 거기에 바로 축복의 열쇠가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종 엘리야에게 먹을 것을 제공한 사르밧 과부는 기근 동안에도 양식이 떨어지지 않은 축복의 역사가 오늘 이 시대에도 존재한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우리의 재물로 또 우리의 소득의 첫 열매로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가장 좋은 것, 즉 하나님과의 사랑의 관계 속에서 나의 마음을 드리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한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팔 장 칠 절에 이 은혜에도, 여기 이 은혜라는 말은 헌금하는 일에도 풍성하게 할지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생명의 원칙, 그 생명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장수와 풍성함과 윤택함, 건강함이 어디에 그 비결이 있는지, 생명의 말씀 속에 어떤 생명의 원리가 있는지 우리 배웠습니다. 그것을 실천함으로 오늘 하루도 하나님 안에서 윤택함을, 넘치는 축복을 경험하시는 우리 집, 우리의 포도즙 틀에 새 포도즙이 넘치는 각 창고가 가득 차는 영적으로 육적으로 재정적으로 채워지는 귀한 경험을 하시는 주님의 귀한 자녀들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잠언 삼 장을 통해서 우리에게 생명의 원리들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우리가 장수하는 방법, 우리가 평안하는 방법, 또 우리가 풍성한 재정적인 축복을 누리는 방법, 건강적으로 윤택하게 되는 방법을 주셨습니다.
오늘 그 허락하신 바로 하나님 중심적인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에 대한 것을 가장 우선순위에 첫째에 놓는 이 지혜의 삶을 통해 오늘도 승리하고 하나님께서 이미 약속하시고 허락하신 귀한 은혜들을 경험하는 주님의 귀한 자녀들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함께해 주심을 믿고 감사드리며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는 주님의 귀한 자녀들 되도록 인도하시기만을